어서 오십시오.
모셔보겠습니다.
반갑습니다. 네.
안녕하세요.
네.
네. 아, 평소에 스포츠를 정말 좋아하시고 또 즐기는 걸로 알고 있거든요. 올림픽 기간 동안 우리 선수들의 경기도 직접 챙겨보셨다고 했는데 이번 올림픽 우리 대통령님께는 어떤 의미였는지 궁금합니다.
저도 어, 밤잠을 뭐 올림픽 그 기간 동안에 잘 못 자고 내일 아침부터 또 일을 해야 되는데 새벽까지 본 적이 많았습니다. 정말 우리 선수들의 이 투혼으로 우리 국민들께 정말 큰 기쁨과 용기와 자신감을 불어넣어 준 것이었다고 생각합니다. 정말 스포츠인다운 모습을 보여준 것이 아주 멋있었고요. 우리 김예지 선수 또 김우진 선수가 마지막에 그 슛오프 할 때는 저도 의자에 앉아서 보다가 일어나서 봤습니다. <laughs>
네, 이렇게
우리 삐약이 신유빈 선수 아주 간식 먹는 것도 예쁘고 아주 그 파이팅이 너무 아주 멋졌습니다. 저도 아주 우리 신유빈 선수 완전히 팬이 됐습니다.
네.
네, 그리고 네, 혹시 그 대통령님께서 올림픽에 출전하신다면 어떤 종목에서 금메달을 따고 싶으신지 한번 여쭤봐도 될까요?
고맙습니다. 네.
제가 뭐 이 나이에 체중도 많이 나가고, 근데 만약에 제가 아, 올해 이제 학창 시절로 돌아가서 좋아했던 운동을 계속 한다면은 야구를 계속하지 않았을까. 지금 일 년 올림픽에서는 야구가 꼭 금메달을 땄으면 좋겠습니다.
네, 감사합니다.
네. 그 여러 선수들에게 직접 축전도 보내주시고 격려도 해주셨던 걸로 알고 있습니다. 그 특히나 그 또 양궁 선수들과는 특별한 시간도 함께 하셨고 남수현 선수는 직접 축전도 받으셨다고 들었어요.
잘 받았고요. 덕분에 경기 끝까지 잘 마칠 수 있었던 것 같습니다.
우리가 이번 올림픽에서 이룬 성과들은 대통령님 그리고 국민 모두가 한마음 한뜻으로 우리 대표 선수들을 진심으로 응원했기 때문에 가능했지 않나 이런 생각이 듭니다. 자, 그럼 마지막으로 이 자리에 함께해 주신 모든 국민분들께 한 말씀 해주시죠.
우리 국가대표 선수들의 투지와 이 열정은 정말 스포츠인으로서 전 세계 많은 그 세계인들이 아마 잘 배웠을 거로 생각을 하고요. 여름날 우리 국민들에게 아주 시원한 또 이런 선물을.
네, 고맙습니다. 오늘 어, 대통령님 함께 해주셔서 다시 한번 감사 인사드리고요. 여러분 다시 한번 큰 박수 부탁드리겠습니다.
네.
자, 우리 국민 여러분 파이팅!
네.
우리 또 열심히 싸워준 대표 선수들 파이팅!
네. 자, 우리 다 같이 한번 어, 파이팅하는 의미에서 구호를 외치면서 마무리를 하겠습니다. 먼저 외치면 다 같이 화이팅 해주시면 되겠습니다. 우리 선수단 여러분들 팀 코리아 하면 다 같이 화이팅 하겠습니다. 자, 준비됐어요? 갑니다.
네.
하나, 둘, 셋.
팀 코리아 화이팅!
네, 고맙습니다.
네, 대통령께서 퇴장하게, 퇴장하겠습니다. 네, 자, 여러분 기다리셨습니다. 이제 펜싱.